안녕하세요. 겁도 없이 세 번째 동영상을 찍고 있는 우연우예요. 아, 지금은 오늘 좀 되게 동영상을 늦게 찍는데 주말이고 해서 샵에 되게 오늘 바쁘고 또 선생님도 같이 일하신 선생님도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음, 선생님을 생각해서 뒷정리를 싹 하고 오느라고 어, 그리고 또 배가 너무 고픈 거야. 그래서 설렁탕 집에서 혼자서 밥 먹고 오느라고 지금 영상을 찍네요. 음, 지금 컴퓨터 방에서 그냥 혼자서 <laughs> 찍고 있는데 좀 처량하다. 아무튼간 내가 오늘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러냐면 내가 미용 오래 해가지고 무릎 나가가지고 엠알아이 찍어서 엠알아이가 한 사십구만 원인데 그거 어, 내 돈 다 꼬라박았다고 그 얘기 했었잖아요. 그 무릎 나간 거 엠알아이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. 혹시나 무릎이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관절 쪽으로 정형외과 쪽으로 엠알아이를 찍는다고 하시면은 뭐 알고 계신 분들 많을 텐데 그래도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릴게요. 들은 팁도 있고 해가지고 아, 일단은 엠알아이를 찍으려면은 무조건 입원해야 되는 건 아시죠? 입원을 해야지만 그게 이제 개인 보험 실비로 해서 다 돈이 나와요. 그런데 유명하고 큰 병원들은 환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입원을 안 해줘요. 입원 안 해주더라고. 아주 그냥 내가 이번에 당했지 뭐야. 당했어. 그냥 작은 병원에서 찍을 걸 괜히 그냥 유명하다고 큰 병원 가가지고 그냥 돈만 날리고 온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음, 꼭 음, 완전 조그만 병원 말고 그래도 약간 그래도 동네 병원 가가지고 꼭 입원을 해가지고 엠알아이를 찍고 그리고 이제 물리치료를 받잖아요. 그래서 이제 물리치료가 생각해보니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더라고. 뭐 좀 몇천 원대 하는 데가 있고 또 가격이 들쑥날쑥이야. 몇천 원 받는 데도 있고 또 뭐 일, 이만 원 받는 데도 있고 오, 육만 원 받는 데가 있어요. 그런데 어, 나는 솔직히 싸게 받는 게 좋다고 생각했다. 어쨌든 내 돈이 나가는 거니까. 근데 그게 아니야. 개인 실비 보험이 있으면 무조건 정형외과에서는 제일 비싼 어, 물리치료를 받으래요. 어차피 다 돈이 나오니까.
그렇게 하라고 하더라고. 어, 어, 보험 쪽에 많이 아시는 분이 그렇게 하라고 그래서 어, 받아야 되는데 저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틀에 한 번씩 물리치료를 받으라고 했는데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물리치료를 지금 그때 엠알아이 찍을 때 한 번 하고 거의 일주일이 지났는데도 못 받고 있어요. 일단 약하고 건강기능식품 그리고 무릎에 아대, 무릎 보호대 그걸로 일단 버티고 있는데 어쨌든 뭐 약을 먹어서 그런지 통증은 좀 줄어드는 것 같긴 한데 물리치료가 되게 중요한데 지금 그걸 못 받고 있어가지고. 근데 제가 오만 원인가 육만 원짜리를 한 번 받았었는데 뭐 동그란 쇠 봉으로 무릎을 막 이렇게 이렇게 굴려주는데 나 전기복 고문 받는 줄 알았잖아. 너무너무너무 완전히 다리 하나가 전기가 다 통하는데 나 깜짝 놀래가지고 아, 막 소리 지르고 이거 이렇게 아픈 거냐고 전기 고문 받는 것 같다고 막 이러니까 아 그러면 강도를 좀 줄여드릴게요 막 이러더니만 아 여전히 그건 정말 받고 싶지 않던데 어 어떻게 그걸 또 받아야 되는 거 그게 제일 비싼 것 같던데. 하여튼 무릎이나 정형외과 쪽으로는 좀 그렇게 치료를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그냥 생돈 나가가지고 좀 화는 나긴 하는데 이제부터 알았으니까 뭐 반대쪽 무릎이 또 이제 어, 물이 차면은 반대쪽 무릎에 물이 차면은 이제 저도 이제 그렇게 해야죠 뭐. 아무튼간 어, 내일 할 얘기가 많아요. 왜냐면 고민 중인 게 있거든. 그 고민을 같이 풀어보고 좀 얘기해보고 싶어요. 음. 자, 열두 시 넘었으니까 모두 모두 잘 자고요. 우리 내일도 화이팅 하자고요. 주말에 쉬시는 사람 있는데 저는 내일도 열심히 일한답니다. 화이팅. 바이바이.